이천이십이 년 지어진 유럽풍 스타일의 포룸이 구입 가격에서 마이너스 팔천만 원이나 내린 삼억 사천만 원의 급매로 나왔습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은 걸어서 오 분도 안 걸리는 역세권이며 실평수 사십 평에 방이 네 개인 집이에요. 십삼 인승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넓은 전실에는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까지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나오면 일괄 소등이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은 정남향이며 아치형 창문이 양쪽으로 있고요. 거실 전망도 막힌 곳이 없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고급 거실 조명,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었네요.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와 식기세척기, 그리고 인덕션과 노출형 후드가 달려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이닝 룸 공간이 있고요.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으며 사이즈도 아주 크네요. 드레스룸과 안방 화장실도 있고요. 메인 욕실은 욕조까지 시공된 넓은 사이즈입니다. 다용도실도 아주 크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양쪽 창문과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까지 달려있네요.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과 팬트리룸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달려 있습니다. 실평수 사십 평의 역세권인 완전 신축 같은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언제든 전화주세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